안녕하세요. 오늘 연애연구가 두 분하고 사례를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려 하는데요. 죄송해요. 카메라 여기 봤어요.
저 보지 마세요. 저 보지 마세요.
촬영이 어려워.
어, 왜 웃고 있어요?
저 보지 마세요.
이거, 이거 나중에 쿠키로 써요, 쿠키로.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연애연구가 두 분을 모셨습니다.
와.
네, 오늘 두 분 나오셨는데 각자 자기소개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연애 연구가 활동을 열심히 잘 하고 있는 상훈쌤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연애연구가 뭐 이 채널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많은 영상들을 촬영하고 있는 박대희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사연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 연애연구가 입장에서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자분이시고요. 지금 남자친구랑 동거 중인데 남자친구가 그 여자분의 집에서 전 남자친구의 물건을 발견한 거예요. 그 물건을 발견하고 이별을 통보한 상태인데 다시 잡을 수 있을까요? 라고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누가 먼저 할까요? 먼저 할까요? 제가 봤을 때는 어려운가, 막 그렇게 어려운 것까지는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감정적으로 행동을 한 것 같거든요. 이 남자분의 감정이 느껴지는 건 일단 첫 번째로는 배신감일 거예요. 나랑 같이 있는 집에서 그 사람의 물건이 발견됐다? 뭐 예를 들자면 뭐 잠옷이에요. 차라리 뭐 기념품이나 그런 거였으면은 뭐 안 버리고 깜빡했겠네 할 수 있는데 그 사람이 먹고 입고 썼던 거다 하면은 더 화가 날 것 같긴 하거든요. 안 버리고 뭐 했냐. 사실 이때 이 사람이 했어야 될 행동도 굉장히 중요하긴 해요. 굉장히 자기도 놀라면서 어씨 뭐야 이거 왜 이게 있어? 이게 왜 이게 여기 있어? 이러면서 막 칼로 찢던가 막 극단적인 행동을 보여주면서 나도 몰랐지만 너무나 억울하지만 네가 정말 화날 것 같으니까 거기에 대한 미안함을 얘기해야 되는데 어 이게 여기 있지? 그러게? 야 화내지 마, 내가 미안해 해버리는 순간 이 사람은 자기가 만족할 만한 대답이나 행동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감정적으로 더 배신감을 느끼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 추가로 전 남자친구의 물건이 발견됐는데 알고 보니까 여자친구랑 전 남자친구가 그 집에서 동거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요?
네.
<laughs>
그 집은 그대로 두고 남자친구만 바뀌어가지고 남자친구가 또 동거를 시작하는 중인데 일단 집에 들어오지 않겠다고 이별 통보를 한 상태고요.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집을 바꿔야죠.
집을 바꿔야 하나요?
집을 바꾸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집 안에 인테리어나 구조 이런 것들 남자친구한테 맞게끔 세팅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음,
남자친구하고 함께 보낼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잖아요. 그 공간들을 남자친구만을 위한 특별한 공간들처럼 꾸며놓고 남자친구가 좋아할 만한 것들도 세팅을 해놓고 남자친구를 위해서 방 하나 내주면서 이건 네 방이야, 네 놀이방이야, 어, 내가 이렇게 꾸며놨어 라고 한다면 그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고, 남자친구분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것들을 다 일단은 알게 된 거잖아요.
네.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저희가 많이 말씀드린 솔루션 중에 하나인데,
전 좀 맞아야 해요.
그때의 나하고 지금의 나하고 분리해야 돼요. 딱 지금의 나는 정말 너를 진심으로 위하고 사랑하고 항상 너만을 아껴주기 위한 그런 사람의 모습을 지속적으로 일관성 있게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과거의 나를 내 스스로가 자책하고 비난하고 깎아내려야 지금의 내 모습, 좋아진 그 모습이 예전의 나를 탓하고 나무라는 형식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분리가 돼요.
음. 그렇게 되면 약간 전 남자친구보다 지금 남친인 너가 훨씬 더 소중하다라는 느낌도 줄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런 느낌을 주면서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너가 나한테 왜 특별한 남자이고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하면서 너한테 투자를 하고 함께하고 싶어하고 미래를 그려 나가는지에 대해서 스토리텔링과 내가 이 사람한테 꼭 지금까지 해주지 못했던 속 이야기라고 앞에 전제를 깔아주면서 이제 진심 어필 쪽으로 나가시는 게 훨씬 좋은 방향이죠.
음. 아니면 금전적인 게 좀 덜 필요하게끔 뭔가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금전적으로 덜 필요하게라.
욕심 아닐까?
음.
뭐
그 정도 위해서 어느 정도 투자가 필요하다.
그럼 제가 역으로 한번 물어볼게요.
네.
그런 것들을 투자하지 않고 상황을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저는 에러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네.
어, 답하기가 쉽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네.
음. 상황을 바꾸고 싶으면 내가 노력을 해야 되고 시간을 쏟아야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자원을 활용을 해서 바꿀 수 있게끔 세팅을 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걸 가지고 돈이 많이 들어간다, 어, 너무 내가 호구처럼 보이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
음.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면 그만큼의 가치에 상응하는 나도 투자를 해야 된다고 봐요.
음. 음.
사실 그리고 내가 이전에 투자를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놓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뭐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고 얘기하지만 일단 외양간이라도 고쳐야 소가 다시 올 거 아니에요.
그쵸.
왔을 때 고쳐졌나 하고 봤는데 그대로야. 그럼 얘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라고 할 수 있는데 외양간이라도 좀 고쳐놨다. 그러면 왔을 때 내가 이걸 고치기 위해서 어느 만큼의 노력을 했지? 라는 것에 대해서 볼 수 있단 말이에요. 되게 많이 하는 실수가 일단 믿어주면, 일단 해보면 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사람이 이때까지 많이 했고 많이 참았을 거예요. 비록 이번 사건 같은 경우는 되게 우발적이었겠지만 그 사람의 생각은 이때까지 이거 안 버리고 뭐 했지? 이거 내가 안 찾았으면 계속 몰랐겠네?
그러네요.
막 이상한 생각 타락 들고. 그러니까 애초에 내가 잘못된 행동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투자는 필요하다고 봐요.
음. 그러네요. 듣고 보니까. 그런, 그런 큰 투자를 좀 막기 위해서는 애초에 이런 사건이 좀 사소한 것부터 시작됐으니까 그런 사소한 실수들을 좀 고쳐 나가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네요. 이 사건이 벌어지기 전에.
그쵸. 그래서 동거를 좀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이유기도 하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아, 나 이거 해야 돼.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다시, 다시.
다시.
아, 난 개땡큐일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어, 왜냐면 우리 집한테 그렇게 할 거 아니야.
네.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그렇게 했던 거잖아. 그러면은 우리 집 엄마, 우리 집 김장 많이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우리 엄마 힘들어.
아, 아,
그래서 나도 가끔 도와줘요, 가서. 나 이번 주 금요일날 가가지고 하고 왔다니까, 이번에.
아, 아, 그쵸.
음, 같이, 같이 할 동료가 필요합니다.
아.
<laughs> 김장을.